일본에 가다. 오키나와에 가다. 그곳에서 일본인 친구 목사 도마리 분조와 운뗀 목사가 기다리며 반갑게 맞아주셨다. 오늘이 주일이라 낮 예배 설교를 해달라는 요청을 받고 제목은 교회 부흥의 비결이라는 설교를 30분 하였더니 전할 때 아멘 아멘 하며 은혜 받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다. 예배가 끝나자마자 말씀 더 듣고 싶으니 2층에 올라가서 그룹을 위한 모임에서 말씀을 전해달라고 하여 30분간 했다. 또 청년들이 모여 기다리다가 우르르 들어와 또 30분간 설교하고 끝내고 나니 이번에는 교회학교 교사들이 또 들어와서 계속했다. 이런 경험도 외국에서 처음 해본 일이었다. 5시경에 여성교회에서 저녁상을 차렸는데 점심 겸 저녁을 배불리 잘 먹었다. 후쿠오카에 가다. 동년 10월 6일 운뗀 목사가 맡은 성서학원에서 강의하고 오키나와 공항에 나오니 나를 환송하러 나온 분들이 석별의 인사를 나누고 후쿠오카 행을 1시간 15분 걸려 도착하여 백마 호텔에 투숙했다. 피곤이 한꺼번에 밀어닥친다. 긴장이 풀리니 그런 것 같다. 이 밤만 지나면 우리 집에 간다고 웃음 지며 잠자리에 들었다. 마치 섣달 그믐밤에 설날 기다리는 것 같으나 피곤을 못 이겨 푹 자고 일어나니 동년 10월 7일 화요일이 되었다. 아침 8시에 후쿠오카 공항에 나가보니 태극기가 선명히 그려져 대한항공기가 기다리고 있는 게 아닌가. 반가웠다. 저 깃발 아래 민족이 있고 가족이 있다. 바쁜 걸음으로 걸으며 비행기, 기차, 버스, 택시 등을 타고 내리고 이곳저곳 다니며 보고 느끼고 쓰고 하는 동안에 세월이 흘러 73일이 지나갔다. 1시간여 걸려 김포공항에 도착하니 환영 나온 이들과 반가운 인사를 나누고 감사한 기도를 한 후 헤어졌다. 특별히 감사한 것은 지금부터 45년 전에 여행한 믿음으로 본 세계 일주를 생생하게 오늘 다녀온 것 같이 기록할 수 있는 일이다. 당시 여행 중에 기록한 여행일지와 인터넷, 세계백전사전, 세계백과사전, 그리고 나의 기억을 동원함으로 가능했다. 물론 하나님께서 건강 주시고 지금까지 지켜주신 은혜인 줄 믿고 감사를 드린다. 필자가 여행을 마친 후 자평해본 10가지. 첫째, 세계 일주 때 모든 것을 믿음으로 본 여행. 둘째, 하나님께 감사하며 한 여행. 셋째, 주님께서 동행하여 주신 여행. 넷째, 교역자들과 온 성도들의 기도 중에 한 여행. 다섯째, 무전여행하는 각오로 한 여행. 여섯째, 육으로는 외롭고 허기진 여행. 일곱째, 영으로는 은혜 많이 받은 여행. 여덟째, 내 평생 잊지 못할 여행. 아홉째, 지인들에게 권하고 싶은 여행. 열째, 매우 좋았다 말할 수 있었던 여행. 아멘.